그 일에 진심인 이십 년 경력 프로 카피라이터 박윤진의 첫 에세이 V. 꼬꾸라져도 다시 한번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는 명랑한 마음가짐에 관하여. V. 직장인에서 직업인이 되기까지 퍼스널 브랜딩의 꿈을 이룬 오뚜기 같은 여정. V. 센스 있는 일잘러가 되기 위한 사회생활 팁과 마인드셋부터 가슴을 울리는 사십칠 가지 카피까지. 좋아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내 일을 계속해 나갈 수 있을까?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 봤을 이 질문에 그렇다고 경쾌하게 대답하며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에세이가 출간되었다. 이십여 년간 제일기획과 대홍기획에서 카피라이터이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한 뒤 현재는 서울라이터라는 브랜드를 런칭해 활발히 일하고 있는 저자 박윤진은 다정한 기세에서 다정하면서도 기세 있게 커리어를 펼쳐나가는 법, 일과 일상을 건강하게 균형 잡으며 직업인이자 한 개인으로서 성장해 나가는 법을 이야기한다. 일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워커홀릭과 번아웃 시기를 번갈아가며 겪은 저자는 결국 좋아하는 일을 오래 하려면 오히려 덜 하는 게 해법임을 깨닫는다. 물론 이렇게 덜어낸 만큼의 에너지는 삶을 바라보는 시야를 드넓히는 데 사용한다. 자기만의 취향을 새롭게 스크랩하며 무엇을 좋아하는지 끊임없이 발견하고 상대의 심정을 헤아려 조금 더 친절해지려는 일상 속 그의 노력은 언뜻 보면 일과 독립사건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런 다정함이야말로 삶의 마음가짐을 좌우하고 커리어를 오랫동안 지속하도록 돕는 자양분인 것이다. 마음을 열고 매사에 용감하고 다정하게 뛰어드는 것. 이게 바로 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직업인의 태도다. 밤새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성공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실무 팁부터 도통 이해할 수 없는 인간을 만나 감정이 치밀어 오를 때 장착해야 할 마인드 세팅법까지. 이 책에는 잘하고파 무작정 야근을 일삼던 신입 시절을 거쳐 일터에서 일군 모든 것을 소중히 정리하고 홀로서기에 성공하는 과정 동안 경험한 값진 깨달음들이 매 페이지마다 녹아있다. 미끄러져도 다시 일어나 다음 스텝으로 돌진하는 이야기가 가득한 다정한 기세는 의도치 않게 주눅들고 좌절하는 K 직장인들에게 건네는 뜨거운 위로이자 희미해진 초심을 되살릴 불씨다.
고되지만 발랄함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어느 직업인의 이야기와 에피소드마다 실린 울림 있는 카피를 읽어나가다 보면 모든 지난함이 잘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다는 걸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좋아하는 일을 향해 다시 한번 한 걸음 내딛어 보고픈 산뜻한 의지가 솟아나는 걸 느껴보자.